안 오는데 안 오는데? 기사님 바가지 내려봐요. 네, 옥상으로 가게요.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들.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작업은 무전을 통해서 무전받고 수신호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전기를 주는데, 무전기를 주면 채널을 맞추고 수신, 송신을 하면서 작업을 합니다.
야, 지게차는 그냥 그대로 두고.
커피를 여러 텀블러에 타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는 28m 스카이를 타고 있고요. 이 차에는 무시동 히터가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뭐야 이거. 온도 조절. 스피커도 있고, 여기 구멍, 여기서 히터가 나옵니다. 온도를 많이 올리면 덥습니다. 이렇게 닫아 놓으면 많이 답답해요. 닫아 놓으면 많이 답답해서 이걸 오픈 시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는 또 에어컨도 있죠. 요즘 제가 투잡 한다고 조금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제가 배달퀵을 선택한 이유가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고 시간 제한도 없고, 또 제가 쉬는 날 그때 또 하루 종일 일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해서 선택을 한 직업이고요. 회사마다 좀 차이는 있더라고요. 뭐 생각대로 바로고 부릉인가 베테랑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완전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곳이 제가 속한 곳이고요. 다른 곳은 일정 부분 출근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그런 곳은 하지 못하고, 투잡으로 제가 계약한 배달대행 업체는 정말 제가 하고 싶으면 하고 하기 싫으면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투잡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내려달라고 하네요. 시동을 켜고 내려줘야 됩니다. 수신호도 했다가 무전 송신도 했다가 아무튼 한눈 안 팔고 잘 보고 있어야 돼요. 이런 현장은. 많이 떨리네요. 지금 장비에 짐을 싣고 있거든요. 바가지에 짐을 실을 때마다 울림이 있습니다. 요즘 제가 시간도 없고 몸도 피곤하고 해서 편집도 제대로 안 하고 자막도 안 넣고 그냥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편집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거든요. 그런데 지금 요즘 편집하고 뭐 그럴 시간이 잘 없어요. 영상도 많이 못 찍고 있고요. 좀 핑계겠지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 근황은 요즘 장비도 타고 배달도 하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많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지혜롭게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얘기할 게 있는데, 장비는 바가지 타는 사람에 따라 갖고 하루 피곤함이 결정된다고 봐야 돼요. 성격 급한 사람이 바가지에 타잖아요. 그럼 하루가 억수로 피곤합니다. 진짜 뭐 빨리빨리 해줘야 되고, 성격 급한 사람 탔는데 천천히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표정부터 안 좋아져요. <laughs> 또 사람에 맞춰가지고 작업을 해주는데, 와, 어제는 성격 진짜 급한 사람이 타가지고 하루 종일 바가지 쉬지도 않고 계속 움직였어요. 계속 깔짝깔짝깔짝깔짝 계속 움직였는데, 그런 사람 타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곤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